터푸라이프.
오늘의 메뉴 지코바 치킨, 뼈 양념치킨 매운맛 플러스 똥집 사리까지 추가했네.
나 똥집 좋아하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집에 있는 거, 늘 먹던 거.
이거 어떻게 한 건데?
이거 마늘 기름에 바지락이랑 버섯 넣어서 그냥 볶은 거, 끓인 거.
오케이.
황태채입니다.
에어후라이기로.
와인 안 줘도 끝! 안 한다며, 안 한다며, 안 한다며. 이렇게 안 한다며, 나. 오늘도 오디션 보고 끝나고 나서 털었기 때문에 한잔 하려고 합니다.
짠.
짠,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오랜만에 대면 오디션을 보고 왔잖아.
맞아. 그래도 사람 만나니까 좋긴 하더라. 왜냐면 맨날 영상 오디션만 보내다가
비대면 오디션으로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어.
사람을 만나니까 어찌됐든 그래 소통하고 얘기를 하니까 다른 부분이 있긴 하더라. 좋더라고. 사람 만나니까. <laughs>
지코바 치킨은 떡사리가 이 구멍이 나 있는 게 좋아.
왜?
양념이 안에까지 배기잖아.
아, 오랜만에 또 곽진석 배우가 좋아하는 치킨을 시켰습니다.
치킨 치킨!
아, 오늘은 오빠 음향사고 안 나겠지? 아, 진짜 음향사고 때문에 죽겠어. 아, 저번에 삼겹살 찍은 거 그것도 사실은 음향사고가 있었던 거거든요.
야외에서.
야외라 바람 많이 불고 해서 뭐 선이 잘 연결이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도 못 쓰고,
접촉 문제가 좀 있었지.
아니 꼭 계속 그런 사고가 하나씩 생기니까
그런데다가 이제 서브로 쓸 수 있는 액션캠도 외부 마이크를 연결 안 시켜 놓은 상태에다가 나뭇가지가 툭툭 치면서 <laughs> 아, 그렇게 사고가 터질 때마다 모르겠어요.
소리 계속 막 턱턱턱 나고.
이제 나만 그런 게 아닐 테지. 대한민국 남자들은 보통 장비충이야. 그래서 나 또 장비를 계속 또 검색해 본 거야. 이게
아, 맞아. 그래서 오빠 돈으로 뭐 사지 않았어?
고민해서 샀지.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좋은 녹음 장비가 있는데 붐 XD 2채널짜리 쓰고 있는데 꽤 좋아요. 그리고 소리도 잘 들어가고, 그리고 뭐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 지향성 마이크, 지금은 액션캠에다가 서브로 달아놨는데 이게 주 녹음 장비고 나머지는 보험같이 쓰는 장비들인데, 그래도 카메라 쪽들이 이렇게 사고가 났을 때 기계적 결함이 있거나 혹은 접촉 불량이거나 체크를 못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끼리 하니까 이거를 카메라를 한 명이 담당해서 쭉 하면은 이게 체크가 계속 되는데, 우리는 켜놓고 세팅 다 해놓고 우리 할 일 하고 하니까 아, 이게 자꾸 사고가 나는 거지.
맞아.
내가 우리 터프라이프의 기술 담당 파트니까 완전 보험용으로 녹음 장비를 하나 찾아본 거지. 난 원래 유튜버들이 많이 쓰는 제품을 찾아봤었지. 그 소니 TX650이나 그 소니 PCM-A10 제품 같은 거나 뭐 그런, 그냥 가격이 비싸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싸지도 않거든, 내 용돈으로 사기에는. TX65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클립형으로 껴서 유튜버들이 많이 해. 그래서 그거 이제 싱크만 맞춰서 하면 되니까 편집할 때 사운드가 목소리 위주로 잘 들어가는 녹음기여 가지고 그걸 많이 쓰더라고. 근데 두 명이 하나하나 차면은 그것도 30만 원 넘어가니까 그거가 보험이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사실 PCM-A10 같은 경우는 수음 능력이 더 좋아서 그거 같은 경우는 뭐 삼각대에다가 이렇게 껴서 요 앞에다가 보험식으로 놔두면 되지 않을까. 그걸로 뭐 ASMR도 많이 따고 하니까 그 정도 수음 능력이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또 그거는 카메라에도 연결해서 쓸 수 있더라고, 지향성 마이크처럼. 아, 그럼 이건 범용으로 이래저래 괜찮은 마이크구나. 진작에 알았었으면 이거를 샀을 텐데. 최종적으로 산 걸 얘기하자면 보험용 녹음 장비가 필요해서 산 게 Savetek. 굉장히 조악하게 생겼지만 생각보다 묵직해. 묵직한 제품이야. 무거워 실제로도. 여기 이제 이 마이크 두 개가 스테레오로 녹음될 수 있는 마이크라 댓글 같은 거 뭐 내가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평이 좋고, 그래서 그러면 이게 PCM-A10 대체용 상품으로 대륙의 실수를 기대하고 샀는데, 이거를 찾아봤을 때 유튜브에 이걸 리뷰한 분이 한 분이 있었어. 외부 마이크가 연결이 돼. 그래서 핀 마이크를 써서, 그리고 핀 마이크가 같이 딸려 나오는 게 있어 여기. 그러니까 포함된 걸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어서 이거를 끼면은 핀 마이크처럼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쓰면은 TX650의 대체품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빼서 요 마이크 수음 능력이 좋다면 PCM-A10의 대체품이 될 수가 있는 거지, 스테레오 마이크가. 테스트를 해보고 진행하면서 그 전에 이제 제품 리뷰했던 분 유튜브를 다시 찾아가서 보려고 그분 설정이나 이런 거 해놓은 거 보려고 했는데 없어졌어, 그 영상이.
그러니까 이 제품을 리뷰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진 거야, 대한민국에. 그 사람 한 명이었는데 이 밑에 모델들은 리뷰들이 있어. 나는 이 정보 공유 차원에서 내가 답답한 만큼 이걸 살려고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하는 거지.
아, 가격은 얼만데?
가격은 내가 알리에서 샀는데 세일 해가지고 32.54달러? 3만원 좀 넘는 제품인 거지. 근데 PCM-A10은 21만 뭐 그 정도 하고, 지금 최저가 검색해보면 TX650 같은 경우도 14만 한 8천원?
음.
그 정도 언저리에서.
근데 가격대가 너무 다르잖아.
가격대가 다르지.
비교할 수가 없지.
그래서 보험용으로 어느 정도만 커버되면 된다.
음.
내 마음의 안도잖아. 근데 마음의 안도에 20만 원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럼 오빠 용돈.
그래서 내 용돈으로 부담 없이 살려고, 일단 본론부터 말하면 이 마이크 수음 능력은 진짜 쉣이야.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켜서 그냥 녹음하잖아? 이 마이크로 하면은 녹음 상태가 존나 구려. 진짜 개구려. 기본 마이크로 세팅을 해서 박수 한 번만 쳐줘 그럼.
하나, 둘, 셋.
지금은 Savetek 기본 마이크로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 마이크와의 거리는 한 30에서 50cm 정도고, 마이크를 쭉 뻗었을 때도 기본적으로 이게 뭐라 하냐, 소음이 기계 소음 같아. 기계에서 나오는 소음이 같이 녹음돼 수음이 돼가지고 아주 쓰레기 같습니다. 이거 기본 마이크 세팅으로는 절대 쓸 수 없어.
아, 너무 웃겨. 아니, 오빠가 이거 사고 엄청 분노를 했잖아. 난 하루 종일 이걸 가지고 말해보라고 했다가 자기 혼자 말했다가 저리 갔다가 막 컴퓨터에 넣어가지고 들어봤다가 막 온갖 것을 다 하길래 뭐 하나.
꼴에 스피커도 돼. 이거 봐봐. 이거 봐. 기본적으로 깔린 소음이 있잖아. 그래서 해결책을 빨리 찾아야 된다. 집에 있는 그 외부 마이크를 다 테스트 해봤어요. 그래서 Saramonic 마이크인데 요거는 지향성 제품이 아니에요. 지향성 제품이 아닐 때 어찌됐건 나는 보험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놓고 하면 돼. 오히려 지향성 마이크보다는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여러 명 있을 때는. 그래서 요거를 테스트. 이거 아예 바닥에 놓고 하자고. 이거는 Savetek 보이스 레코더에 Saramonic 마이크를 외부 입력 단자에 해가지고 녹음했을 때 그 테스트입니다. Saramonic 마이크를 연결해서 테스트한 결과물입니다. 이게 그나마 이렇게 외부로 마이크를 입력했을 때 좀 괜찮더라고. 이거를 아까 바닥에 놓고 썼잖아. 마이크처럼 들고 쓰면은 소리가 지금은 되게 잘 담길 거야. 핀마이크 이 소리랑 큰 차이 없이 잘 들릴 거야. Saramonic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진짜 손으로 잡는 마이크처럼 쓸 때, 이렇게 리포터처럼 쓸 때는 굉장히 잘 들릴 거야. 근데 나는 이렇게 들고 쓸 거면 필요 없다 이거지. 간단한 지향성 마이크 중에는 로데 비디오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수음 능력은. 요게 한 73,000원 정도? 최저가? 지금?
어떤 게 로데가?
로데. 지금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를 Savetek 보이스 레코더에 연결해서 수음했을 때 테스트. 이거는 그래도 지향성 마이크니까 요렇게 방향만 잘 맞으면 수음이 잘 될 거지. 이게 간단하게 삼각대 이렇게 해가지고 놓고 쓰면 되니까 그렇게 티도 안 나고 이 정도면 보험으로 쓸 수 있겠다 한 거지. 그러니까 요렇게 대체제가 있으면은 쓸만해. 쓸 수 있어. 이 제품을 사는 사람들이 누구나 다 이런 외부 마이크가 있는 건 아니잖아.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건 이거야. 핀마이크. 그래도 핀마이크는 근데 뭐 꽂아서 쓰면 되니까. Savetek 보이스 레코더에 동봉돼 있던 핀마이크를 해서 테스트할 때 핀마이크를 연결해서 테스트 중인 수음 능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보통의 핀마이크 수음 능력이랑 좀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마이크가 가까이 있으면 수음 능력이 좋아지는 거지.
다 괜찮지.
그래서 했을 때 종합해 보면 PCM-A10의 대체는 될 수 없다. 자체 수음 능력이 너무 안 좋아. 노이즈가 너무 심해. 그 이유는 모르겠고, 그걸 왜 아니 얘네 만들 때 이거 왜 테스트를
근데 오빠가 이거를 리뷰한 사람 딱 한 명 있어가지고 그 사람을 보고 그 사람 걸 보고 샀잖아. 오빠 왜 산 거야 그러면?
근데 그 사람도 이렇게 테스트한 건 보여주지 않았던 거야. 이제 그 사람도 핀마이크로 쓴 게 대부분이었는데, 그러니까 최소한 14만, 15만 원 정도 하는 TX650의 대체품은 될 수 있는 거지. 물론 TX650이 이거보다 가볍고 바로 찰탁 가능하고 그런 편의성 면에서 그 가격을 생각하면은 값어치를 한다고 보긴 하거든. 근데 만약에 진짜 돈이 3, 4만 원밖에 없다 그러면 이걸 사서 하는 것도 약간의 불편함만 감수하면 나중에 결과물은 크게 차이 나진 않을 거라고 보는 거지. 이런 지향성 마이크를 썼을 때 카메라에 연결해서 쓰면 뭐 동기화 필요 없고 해서 편하긴 한데, 경우에 따라서 마이크를 카메라에 장착하니까 카메라가 좀 먼 곳에 있으면 소리 수음이 딸리니까 이거를 앞에다 두고 보험처럼 쓴다 하면은 맞는데, 이게 7만 원 돈이야? 그리고 이게 3만 원 돈이야. 그럼 이걸 합해서 10만 원 돈이야. PCM A10의 절반 가격이긴 해. 근데 불편해. 연결하고 막 연결하고 불편해. 결국 불편하면 덜 쓰게 돼. 이건 보험이잖아. 있는 거 이거 체크 한 번 더 하는 게 덜 불편한 거지. 이 메인 음향 장비가 있는 상태에서는 이런 거 사고 이런 거 하는 건 내가 이제 궁금증 해결은 됐는데 굉장히 또 쓸데없는 짓을 한 거죠.
아, 정말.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갖고 있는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외부 입력 단자가 없다, 마이크 입력 단자가 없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런 보이스 레코더 기능이 있는 TX650이나 뭐 그런 걸 써야 될 때는 대체품이 충분히 되죠.
아유,
누군가에게는 이 리뷰가 도움이 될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모든 장비는 한 방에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걸로 한 방에.
중간에 자잘한 걸로 너무 소비되는 게 크니까.
누나가 늘 얘기하잖아. 그냥 이런 거 사지 말고 그냥 가격대가 나가도 좀 들여서 하자고 그렇게 늘 얘기하잖아.
그치.
근데 왜 이걸 또 샀냐고. 그러니까 나는.
남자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이게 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보이스 레코더의 성능이 이제 자체 마이크만 좋으면 이거는 진짜 10만 원 주고 사도 돼.
에휴.
아니, 이게 3만 원 치고도 괜찮은 능력이라니까, 이 정도면.
근데 우리도 처음에 유튜브 처음에 할 때는 진짜 우리 딴에는 그래도 비싼 거 쓰는 거였잖아.
이거 살 때도 고민 많이 했지.
고민 많이 했잖아. 근데 사고 나선 진짜 후회 안 하고 잘 쓰지만 이 20만 원 돈 들여가지고 마이크를 사는 게 맞는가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잖아.
맞아.
유튜브 처음 할 때. 근데 그때 내가 한 방에 가자 그랬잖아. 혹시 몰라도 잘 알아봐서 한 방에 가자. 그래서 이거 한 방에 갔더니 지금 우리가 지금 몇 개월 동안 얼마나 잘 쓰고 있어.
진짜 그 테크 유튜버들 엄청 많이 찾아봤습니다. 테크 리뷰하는 거, 뭐 마이크, 뭐 카메라 이것저것. 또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들이 썼을 때의 리뷰가 더 신뢰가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시행착오가, 장비에 대한 시행착오는 없을 수가 없어. 진짜 과감하게 좋은 제품, 유명한 제품 구입하지 않는 한 시행착오는 있을 수밖에 없고, 근데도 과감하게 지른 경우에도 나와 맞지 않는 장비를 선택하는 경우도 생기니까 그래서 장비가 교체되고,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한테 이제 궁합이 맞는 장비들이 세팅이 이제야 되기 시작한 거니까 내가 하고자 했던 테크 리뷰는 거의 다 했고 이거 정리가 어느 정도 이 안에서 다 쓸 수 있게 정리가 된 건가? 나도 테크 리뷰는 처음 해가지고.
테크 유튜버의 꿈나무, 먹방 유튜버의 꿈나무, 허먹방!
곽테크!
<laughs> 터프 라이프!
터프! 라이!
안녕!